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2025년도에 하이브를 사야 하는 이유인데요. 핵심은 BTS가 6월 달에 완전체로 컴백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 엔터 회사들 핵심 IP들 있죠. 대표적으로 SM의 동방신기, 그리고 YG의 빅뱅이 있는데, 이런 멤버들이 제대를 했을 때 해당 엔터 회사들 주가를 보면은 YG 엔터는 이제 빅뱅 제대하고 84%, 네, 84% 상승을 했고, SM은 동방신기 제대하고 38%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데 BTS는 과거 빅뱅이나 동방신기보다 글로벌 영향력이 더 커요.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의 실적 추정도 역대 최대 실적 정도가 아니라 2024년 대비해서 70% 이상 증가를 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더더욱 하이브를 사야 한다고 강조를 하는 이유는 top-down 관점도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2025년도에 벌어질 일들이거든요. 완전 지뢰밭이에요. 트럼프가 1월 달에 취임을 하잖아요. 트럼프 1기 2017년도나 아니면 2018년도, 네, 이때 주식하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관세 전쟁 한다고 해서 SNS로 엄청나게 난리를 펼쳐가지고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국내 정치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좌측이나 우측이나 이런 걸 떠나가지고 사실상 한국은 상반기 동안 무정부 상태예요. 정부가 없습니다. 국내 산업계도 정부의 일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마지막으로 한국이 2025년도부터 1% 네, 저성장 국가가 됩니다. 반도체를 비롯해가지고 이제 최근에 20년 동안 한국의 대들보 역할을 해왔던 산업들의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래서 하이브를 엔터 산업에 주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거는 이제 삼정회계법인에서 2025년도에 각 산업들을 전망한 자료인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반도체, 디스플레이부터 해가지고 한국에 정말 다양한 산업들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 중에서 방금 말씀드린 트럼프 리스크 끼고 가야 하는 업종, 여기 좌측에 뭐 조선 정도 제외하고 나면 전부 다 해당이 됩니다. 전부 해당이 돼요. 중국이랑 경쟁하는 업종? 좌측뿐만이 아니라 여기 가운데에 뭐 제약바이오부터 해갖고 네, 게임도 최근에 중국 관련해서 많은 이슈가 있죠. 이게 2024년도에 국내 증시 하락한 게 단순히 반도체가 꺾여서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한국의 산업 경쟁력 자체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엔터 업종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이랑 경쟁을 하나요? 최근에 SM 창립자, 네, 이수만 선생님이 중국 가서 엔터 회사 차리셨잖아요. 아직 엔터는 한국이 갑인 겁니다.
전 세계 글로벌 증시로 봤을 때 대안이 없어요. 그리고 트럼프 리스크가 있나요? 트럼프가 한국 엔터를 때릴 이유가 없습니다. 한국 모든 엔터회사 합쳐도 영업이익이 5천억 미만이에요. 그리고 이 말인즉슨 앞으로 성장할 룸이 많다, 성장 여력이 높다, 이런 의미기도 합니다. 그래서 top-down 관점에서 봤을 때 더더욱 엔터 쪽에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은 실적으로 봤을 때 하이브는 어떤 상태인가, 이걸 체크해야겠죠. 이거 우측에 보이시는 게 이제 2019년도부터 2024년도, 2025년도는 전망치예요. 실적 관련된 건데요. 이 실적을 보시면은 2023년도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계속 성장을 하다가 2024년도에 크게 꺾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2024년도에 BTS 멤버 대부분이 군대에 있어서 활동을 못했습니다. 군대가 요즘은 1년 6개월이죠. 이 중간에 이제 텀이 2024년도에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실적이 급감을 한 건데, 이제 옆에 하이브 2021년도 상장 이후 최근까지 주가 차트, 2021년도부터 최근 2024년도 말까지 주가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크게 변함이 없어요. 박스권 안에서 갇혀 있습니다. BTS가 평생 군대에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1, 2년 지나면은 완성체가 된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유지를 한 겁니다. 특히 2024년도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음에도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2025년도에는 엄청난 폭으로 영업이익은 2080억에서 2080억, 이게 영업이익이거든요. 그리고 3,400억으로 거의 63%가량 성장을 합니다. 순이익도 972억에서 2,639억으로 두 배 넘게 171% 성장을 하죠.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6월 달에 BTS 멤버 전원이 제대를 하니깐요. 그리고 이 모멘텀은 2025년도뿐만이 아니라 2026년도 상반기까지 이어집니다. 이 투자 아이디어는 매우 직관적이고 심플하죠. 그리고 좌측에 하이브 주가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 검정색 동그라미 1번, 2번, 3번이 있어요. 이게 하이브가 2021년도에 상장하고 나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 3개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네모 동그라미는 2022년도 6월 달인데 이때 BTS 멤버들이 순차적인 입대가 결정이 되었어요. 완전체 활동이 일시 중단되니까 매출이 감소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 급락한 거죠. 그리고 2023년도 중반에 다시 재차 반등하죠. 이때 BTS 멤버 최초로 빌보드 핫 100 1위를 달성해서 아, BTS 아직 건재하구나, 굳이 완전체 활동 안 해도 할만한데 괜찮은데 라는 인식이 투자자들에게 각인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요 세 번째 동그라미, 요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민희진 어도어 대표의 반란이 시작된 날입니다. 이것 때문에 2024년에 안 그래도 실적 부진으로 고생하던 엔터 회사들 주가가 더 안 좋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게 투자 포인트입니다. 뉴진스 법적 분쟁이 2025년도부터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요. 여기 우측에 보이는 기사가 이제 1월 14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2024년도 12월 달에 전속계약 이제 유효 확인해소 1심 판결 가처분 신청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2개월에서 3개월 안에 인용 여부가 결정이 돼요. 이 말인 즉슨 2025년도 2월에서 3월이면은 이 민희진 관련된 리스크는 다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가 악재로 도배된 해라면은 2025년도부터는 악재 해소 국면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반등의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 관련해서 영상에 담지 못한 정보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은 더 많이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